드라마델리입니다. 세번째결혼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정다정이 안나를 찾게 되었지만 곧바로 왕유한이 왕재국에게 공격을 당하게 되면서 사이다보다는 고구마로 계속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네요. 왕재국은 진짜 결혼이 아니라 계약 결혼을 한 상태면서도 정다정에게 강한 집착을 보이고 있죠. 정다정이 왕유한과 사랑하는 사이였다는 걸 잘 아는 상태로 왕재국은 정다정과 계약 결혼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자신에게는 정다정이 필요했고 정다정은 강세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왕재국이 필요했기 때문인데요. 왕재국에게 정다정이 필요했던 이유는 뭘까요? 지금 왕재국은 겉으로는 정다정을 사랑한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진짜 왕재국이 정다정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다정이 원하는 대로 복수를 도와주기 위해 계약까지 맺었다고 한다면 결론적으로 정다정이 왕재국의 진심을 악용하는 사람이 되는 건데요. 그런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다정은 이 드라마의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이 악인을 이용하다니요. 말이 안 되는데요. 더구나 지금 상황, 정다정은 왕재국과 결혼 상태를 유지해 있으면서 왕유한을 사랑하는 게 되는 건데요. 그건 어떤 식으로 해명을 한다고 해도 분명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을 지심에 틀림이 없죠. 그리고 우선 왕재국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면 왕재국은 정다정에게 순정을 바칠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드림그룹을 빼앗으려고 자신의 친형인 왕유한의 아버지를 죽인 사람입니다. 왕재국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더 불리는 게 목적인데요. 왕재국에게 정다정이 필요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보배정을 온전히 자기 손에 넣는 건데요. 물론 왕재국은 보배정을 손에 넣기 위해 강세란과 왕지훈을 결혼시켜 윤여사와 사돈을 맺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강세란 정도로 보배정 윤여사가 넘어오지 않는다는 걸 왕재국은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왕재국은 절실히 정다정이 필요했던 거죠. 왜냐면 왕재국은 정다정이 윤여사의 친손녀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왕재국은 이십오 년 전 고은 재분을 손에 넣기 위해 신덕수의 주변을 샅샅이 뒤져 완전 범죄를 꾸민 사람입니다. 강만석을 이용해 고은재분의 내부 정보를 다 빼돌려 놓은 후 결정적인 순간에 강만석을 죽여버렸는데요. 거기서 끝나지 않았죠. 공장에 불을 질러 고은재분을 최악의 상태로 몰아넣었죠. 물론 신덕수가 강만석을 죽이고 불까지 지른 것으로 모두 덮어씌우는 용의주도함까지 발휘를 했었는데요. 신덕수와 강만석이 형제처럼 가까운 친구였지만 신덕수의 아내 민혜일 때문에 사이가 갈라지고 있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던 왕재국은 쉽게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었네요. 당연히 아주 헐값에 고은재분을 자기 손에 넣을 수 있었고요. 강만석은 죽이고 신덕수는 감옥에 보냈으니 민혜일을 자신의 여자로 만드는 일도 아주 쉬웠던 건데요. 하지만 이십여 년이 지나고서 왕재국은 보배정을 노리다 신덕수와 정다정의 존재를 알게 되었던 것으로 보이네요. 더구나 신덕수가 우연히 노엘을 보게 되고 노엘이 민혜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왕재국은 아주 주의 깊게 신덕수를 살피고 있었던 건데요. 그런 과정에 왕재국은 신덕수가 윤여사의 친아들이라는 사실까지 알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자신이 나서서 무언가를 밝혀야 할 이유는 없었죠. 그야말로 굿이나 보면서 떡이나 먹겠다는 심보였는데요. 그래서 우선 강세란을 며느리도 데려다 놓았죠. 당장 장맛의 비결까지 알려주지는 않겠지만 우선 기다려볼 생각이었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죠. 윤여사의 친손녀 정다정이 왕유한과 사랑하는 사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니고 왕유한과 정다정이 사랑하는 사이라는 건 자신에게 큰 위협이 된다고 생각한 왕재국은 두 사람을 떼어놓아야만 한다고 생각했었죠. 왜냐면 왕유한은 언젠가 드림그룹을 다시 되찾으려고 자신에게 도전을 할 수도 있는 입장이기 때문인데요. 만일 왕유한이 정다정과 결혼이라도 하게 되고 보배정의 진짜 손녀라는 게 밝혀져 보배정을 물려받게 된다면 그야말로 왕재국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상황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왕재국은 강세란은 강세란대로 며느리로 일단 놔두고는 정다정을 왕유한과 떼어놓을 방법을 연구하고 있었네요. 그러다 마침 정다정이 강세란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을 때 자신이 나서서 그 뒤를 봐준 건데요. 이 모든 것들은 왕재국이 용의주도하게 계획했던 일입니다. 보배정이 드림식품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했기 때문인데요. 왕재국이 했던 또 하나의 일이 있습니다. 바로 신덕수를 빼돌린 일이었네요. 왕재국은 신덕수가 윤여사의 친아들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강세란에게 공격을 받아 죽어가는 신덕수를 자신이 살려볼 생각이었는데요.
하지만 머리를 심하게 다친 신덕수는 기억을 모두 잃게 되고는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는데요. 이도저도 아닌 게 돼버린 왕재국은 결국 정다정에게 매달려 계약 결혼에 이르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계약 결혼을 하면서 드림식품에 지분을 준 것과 청담동에 건물을 준 이유도 바로 자신에게 정다정을 묶어놓기 위한 계략이었던 건데요. 정다정이 왕유한과 결혼만 하지 않고 자신 옆에 있기만 하면 언젠가는 보배정이 자신 손에 들어올 거라 확신했던 거죠. 하지만 왕유한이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요즘 들어선 완전히 대놓고 정다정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던 건데요. 그도 그럴 것이 왕유한은 자신이 입양한 딸 안나가 정다정의 친딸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거기에 정다정이 왕유한과 진짜 부부가 아닌 계약 결혼을 한 가짜 부부라는 사실까지 민혜일을 통해 알게 된 건데요. 민혜일이 계약 결혼 서약서를 발견하면서 왕재국 역시 위기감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차에 왕유한이 너무 적극적으로 나오니 경고를 하기에 이르렀던 거고요. 그러다 결국 왕유한과 정다정 그리고 안나가 마치 가족처럼 놀이공원까지 갔다는 걸 알고는 비서를 시켜 괴한을 보냈던 것입니다. 지금 상황 정다정을 놓치게 된다면 이제까지 자신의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요. 왕재국은 병원에서 보게 되었죠. 정다정이 자신이 옆에 있는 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유한 씨라며 왕유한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수술이 잘 마치자 입원실에서는 부부처럼 다정한 모습을 보였던 건데요. 일곱 시에 레스토랑에서 봅시다. 왕재국이 레스토랑으로 정다정을 오라고 하는 이유는 정다정에게 진짜 결혼을 위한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 시간을 마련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정다정은 자신이 거기 가지 않고 민혜일을 대신 보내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일곱 시에 남산타워로 와요. 왕유한 역시 프로포즈 반지를 준비해서 남산타워 레스토랑을 통째로 빌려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정다정은 그곳으로도 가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정다정은 왕재국이 괴한을 시켜 왕유한을 찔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왕재국과 왕지훈의 대화를 들은 정다정은 우선 왕재국과 왕유한 두 사람으로부터 한 발 물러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아닌가 짐작이 되는데요. 사실 왕재국과는 이제 계약을 해지해야 하는 상황까지 온 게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렇게 대놓고 나서게 되면 왕재국은 왕요한에게 더 심한 짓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정다정이 모를 리 없는 거고요. 그래서 정다정은 왕재국에게 계약 결혼을 해지해달라고 하지 않고 우선 왕재국을 안심시켜 놓은 상태에서 왕요한과 다른 방법을 모색하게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사실은 당장 그 집을 나와 안전한 곳에서 자신의 딸 안나와 보금자리를 마련해야 하는데요. 세번째결혼 드라마는 결말까지 삼십 회가 넘은 횟수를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속 시원한 해결은 없고 악인들에 의해 죽고 죽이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자꾸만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끝까지 끌다가 마지막에 이르러서야 왕재국과 강세란이 자멸하는 그런 결말이라면 더 이상 기대할 어떤 것도 없게 되는 건데요. 속 시원하게 풀어나가기 위해선 신덕수를 직접 등장하게 하는 방법 말고는 다른 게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더구나 신덕수가 자신의 아들인 줄도 모르고 지냈던 윤여사에게는 그 이상의 큰 선물이 없는 건데요. 왕재국이 빼돌렸던 신덕수가 이제 기억을 찾아 정다정을 찾아오면서 절벽 아래서 주운 정다정의 가방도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겠네요. 절벽에서 가방을 줍던 남자의 바지와 신발이 신덕수와 일치했다는 것에서 신덕수가 돌아올 거라는 희망은 이미 점쳐졌었는데요. 정다정은 아버지가 가져온 가방에서 메모리 카드를 찾아내게 되겠네요. 강세란이 어떤 짓을 했는지 거기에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때를 맞춰 민혜일 역시 기억이 돌아오지만 이제까지 자신이 저지른 일들이 너무 황당해 정다정에게 엄마라고 나서지도 못하고 애만 태우게 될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신덕수가 돌아왔으니 안나가 가진 핸드폰을 복원할 것도 없이 강세란의 죄는 모두 증명이 되는 건데요. 왕유한과 정다정 그리고 신덕수까지 힘을 합해 이 모든 일들의 원흉인 왕재국을 확실하게 처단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신덕수가 다시 돌아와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얽히고 설킨 모든 일들이 정리가 되면 사랑하는 어머니와 딸 다정이와 그리고 손녀 안나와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그때는 왕요한이 이미 사위가 되어 있을 거고요. 빨리 악인들의 시간은 지나가고 착하고 선량한 사람들의 행복한 시간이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